이건 거의 영상 찍는 용이지 뭐. 네, 안녕하십니까, 이래션입니다. 동무 려권내라우 이어서 하도록 하겠는데, 이거 나 의도치 않게 강제 종료당해 생겼어. 다들 굶주리고 우리 가족 전부 다 사망할 것 같다고. 주체 72년 11월 31일. 뭐요? 아, 중국에서 공식적인 이의를 제기했습니다. 이위소 외교관들이 오늘 고위급 회담을 위해 도착할 예정입니다. 중국 시민들에 대한 자동적 몸수색은 더 이상 허가하지 않습니다. 이어서 외교관들이 와? 그 입국에 앞서 여권과 유효한 외교관 권한서, 여권, 외교관 권한서. 오케이, 알았어. 기본 규정 하면 되지. 자, 오라우! 날래날래 오라우. 총? 어휴, 어휴. 안면 탈모가 상당히 심하군. 박승훈 씨. 뭐 시기 저 시기, 뭐 시기 저 시기. 됐겠지? 가라오! 첫 손님은 항상 올바른 분이라고 믿고 있어. 자, 다음 빨리 오시라우. 냉크 모시라우. 아우, 그나마 사람답게 생겼다. 친척만의 체류기간은? 14일쯤이려나? 14일. 그렇구만. 머리카락 잘랐지? 그래. 고대철. <laughs> 아, 이름이 훈미네? 아, 그래. 아, 네 여권 만료일이 됐는데? 만료된 서류입니다. 무슨 소리냐고? 무슨 소린지 모르겠지? 그러면 집으로 가서 천천히 생각을 해봐. 사색에 잠겨보라고. 자연의 기운을 힘껏 느끼면서. 아, 할아버지! 할배 또 왔구려! 아, 반갑습니다. 아, 할배.
리쿠표가 아니라 리쿠 허가서를 가져와야 됩니다. 아, 샀어요? 할배는 그냥 체크 안하고 거부서만 찍으면 될 것 같소. 하하하. 아, 그렇습니까? 알았습니다. 아, 밝은 할배야. 주먹을 머리다 쳐박은 듯한? 안해와 함께 살려고 왔지. 안해! 김병훈. 얼굴이 다르지 않습니까? 여기 소크라테스가 있는데 여긴 와리오가 있는데. 힘든 세월을 보냈어? 어? 힘든 세월 보냈는데 얼굴 형이 달라져? 얼굴 골격이 달라지냐고? 한번 보자고. 어? 야, 손가락을 딱 봤는데 100% 안 맞는다니까? 봐봐! 안 맞잖아! 무슨 소리냐고? 아오지로 가서 무슨 소린지 알아보시라우. 다음 오시라우. 네, 금 오시라우. 자식. 시간 낭비하게 하고. 시간 낭비하게 하고 말이야. 결사단이 기다리고 있네. 뭐지? 각시탈. 아니, 각시탈이야! 윤성식. 빰빰빰빰빰. 다음 윤성식씨. 이분은 보내주면 대신 되구려? 여권 제출하시라우. 안해와 함께 살려고 하지. 안해가 다들 있구나. 난 안해가 없는데 이 게임에선 있지만. 방종환. 베트남 호찌민. 그렇구려. 다 괜찮아. 아, 괜찮아. 뭐야 이거. 가시오. 자, 다음 오시라. 아, 다행이다. 안 떴어. 어우야, 얼굴 진짜 간사하게 생겼다. 아, 14일? 아, 리자드맨. 아, 김명환씨. 14일. 여자? 여자? 아, 여자구나. 아, 이 리자드맨 암컷이었구나. 미안. 헷. 대한민국, 가시오. 어서 가시오. 우리 가족들이 모두 다 굶주리고 있어. 어서 돈을 벌어야 된다고. 안해와 다들 안해가 있구려. 아, 크리스마스라서 그런가.
아이고, 옆구리가 시리구려. 그래. 바람컷. 똑같고. 따이완 호찌민. 에? 에. 맞는 듯 하오. 고대철. 어여, 가. 그래. 너 고지서 날라오면 너 총살이야. 야, 나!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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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성식? 아니, 각시탈? 각시탈은 가시라우. 고지서 날라오겠지? 안 날라오네? 아, 각시탈도 이제는 제대로 된 형식을 갖추고 오는구나. 노동하러 왔어. 몰래 안 오네. 노문영. 소베트의 노보시비르스크? 얼굴이 살벌하다. 이말년 시리즈 나오는 사람 아니야? 영화배우 아니신가? 인터넷에서 봤는데. 일반 노동. 너 영걸! 영걸! 영걸. 이름이 두 개. 손가락 무늬를 체크해야겠어. 노문영. 야, 이름이 두 개야? 어? 이름이 두 개, 네가 무슨, 아이고. 자기 이름에 트라우마가 있었나봐. 어렸을 적에 애들한테 놀림을 받은 거지. 헤, 너무 그냥 멍청한 녀석. 그들 개자식이! 외교회담. 여권은요? 여권은 어디 있습니까? 아니, 한 번 해줘야지. 김수만? 울란바토, 몽골리아 울란바토르? 안 돼! 안 돼! 야, 너 천천히 할 거다. 너 이제 너 큰일 났다, 너. 너 진짜 내가 아주 정확하게 할 거다. 진짜 토시 하나 빠짐없이 활자 하나 빠짐없이 내가 정확하게 할 거야. 어디야, 너? 몽골. 몽골에 울란바토르 있네. 아, 이놈은 정상적인 놈이구나. 어디 봐. 몽골. 외교인장. 맞아. 여권? 맞네. 아니, 자식. 아니, 쓰잘데기 없이. 문제 일으키지 마시라고. 아.
병에 걸린 가족들에게 약을 제공하시라우. 다들 병에 걸렸어. 아니 이거 강제로, 아니 강제로 이거. <laughs> 미치겠네 이거. 아, <laughs> 잠깐만. 나 지금 얼마나 했니? 야, 얼마나 했는지 안 나오면 어떡해. 요즘 이상하다. 아프리카. 아, 안 해. 안 해. 안 해라도 먹여 살려야 되겠어. 중국 최고위 외교관은 조선 간첩으로 밝혀져 국경에서부터 행방불명 사망으로 추정. 날씨 없고 예능 없습니다. 주체 72년 12월 1일. 우리 가족 사거리 아사갔어. 윤성식이 연락관? 연락관? 들어오시라오. 아무래도 오늘이 끝인가 보. 연락관님? 아유, 안녕하십니까. 보너스 좀, 보너스 좀 주시라요. 영식? 예, 영식. 영식. 봉급? 체포수당. 아, 체포하는 거 나왔네. 아, 이렇게 말이 많아. 아, 그래. 이 하루만 더 하고 나는 그만하도록 하겠어. 이제 모조리 다 체포할 수 있는 겁니다. 다음 빨리 오시라고. 냉큼 오시라고. 우와, 야. 뭔가 IT 업종에 종사할 것 같이 생기셨네. 강성부? 서조선. 나선구획 있었어. 가시라오.
야, 고쳐 날라오면 진짜. 아, 뭐야. 외계인 아니야? 회의? 여권 내놓으라고 했잖아. 왜 이렇게 여권을 안 줘? 아, 진짜 굼뜨구만 행동이. 김병배? 광주. 가시라우. 설마 고치 날라오면 진짜? 다행이다. 뭐야? 뭔데? 뭔데? 협잡꾼 하나? 작은 콜레치아 물쇠 짝짓기 습관. 아니, 작은 콜레치아 물쇠 짝짓기 습관이 대체 정보국이랑 뭔 상관인데? 이 가짜를 주면 된다는 거지? 친구 2달 정도입니다. 여권 번호부터가 다릅니다. 이제 체포하면 됩니다. 아우지로 가시라우. 어서 가시라우. 다음 오시라우. 실례시. 강대현. 여자. 아, 원산구획. 원산구획이 있니? 원산구획이 있구나. 그렇구나. 가시라우. 안녕히 가시라우. 아, 이번 <laughs> 오지 마세요. 어휴, 노동? 노동? 통과가 노동입니까? 아, 지나가는 길이야? 아이고, 그래? 말을 바꾸는 거 보니 이상한데. 수상하단 말이야. 근데 어?
이거 어디야? 또 어디 사람이야? 뭐야? 아, 아니야? 다른 거 아니야? 다른 거 같은데? 다른 거 같은데? 너 일단 가봐. 일단 가봐. 그리고 난 고지서가 날라오겠지? 아, 아니구나. 우와. 우와. 독타워에서 본 것 같아. 외계인이야. 31? 아, 윤성식 씨. 아까 본 이름 같은데? 아까 본 이름 아니야? 틀린 것도 없는 것 같은데? 윤성식? 물건. 아! 각시탈. 뭐야 이거? 아니 빨리 다음 손님! 나 해있고 돼지령도 잘. 빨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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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아니 혁명이고 자시고 우리 가족들이 굶어 죽게 생겼다고. 노동허가서 소베트. 아, 체육 기한 입국 만기가 지났어. 아오지 아오지 안 뜨네. 아, 안녕히 가시라오. 아니 다음 오시라오. 냉큼 오시라오. 우와, 심각하게 생겼다. 만나려고 체류기간 14일. 오케이. 오, 오케이. 베트남 하노이 있어. 있는 거야. 남자. 정치국? 베트남 관련 없는 거구나. 정치국 맞네. 가시라오 박남철씨. 아, 다음 오시라고. 어서 오시라고.
이민. 얼굴부터가 완전히 다른데요. 손가락 무늬. 아, 마지막 손님이니 아주 철저하게 계산하도록 하겠어. 방청소나 할 자식아. 이놈 다릅니다. 아, 역시 내 사고 있었어. 아, 통과시켜주긴 개뿌리. 기다리 마시라우. 아우지로 가서 나오시는 것을 기다리 마시라우. 제발. 이게 기적이야, 이거. 이거 기적이야. 식비, 난방비, 의료비. 아, 기적이야. 기적이야. 이거 기적이야. 차단소 개조는 못하지만 이제 다들 아프지 않게 되었어. 굶주리지도 않게 될 거야. 기다려. 아빠가 열심히 할게. 자, 동무 려권내라우였습니다. 영상 즐겁게 보셨으면 유튜브 구독과 방송국 즐겨찾기 그리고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방송은 픽션입니다. 등장하는 드립 등은 가공의 것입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